액션!
오늘은 보보글. 어, 보보글은 어떻게 생긴 보물이냐면 바로 이 세상에서 제일 강력한 보물이에요. 오늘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고고!
와, 수영, 수영을 쳐서 가는 거예요?
보물을 찾으러 떠나겠습니다. 이모도 있어야지.
그럼 보보글을 찾으러 어디로 가나요?
바로바로 아토피스로 갈 겁니다.
아토피스가 어디예요?
어? 야? 봐봐요. 여기 삼 번, 여기 삼 번으로 아토피스에, 아토피스는 바로 자, 자, 바로 아토피스는 꽃이 있는 곳이에요. 꽃이 바닥에 그려져 있죠. 어, 위에요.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어, 맞다. 이모까지 있어야 하는데.
이모 여기 있어요.
이모, 도와줘!
응, 이모 여기 있어. 어떻게 하면 될까?
아니, 이모도 보여. 빨리 와! 응.
출발!
여기 정말 멀어. 네가 이긴다고 내가 진 건 아니야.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적당히 싸우다가 저가 졌는데 저가 이겼습니다. 저기 악당이다! 야!
션아 이겨. 션이 화이팅!
네가 이긴다고 내가 지는 건 아니야. 이게 있거든. 바로 이건 전설의 총이야. 모든 악당들을 이길 수 있지.
와!
이겼다!
성공! 악당을 물리쳤다.
이제 보물을 찾으러 가자.
빨리 보물 찾으러 가자.
보보글이 있다고 했지?
보보글. 보보글이 어디 있을까? 어?
이거는 뭐?
이건 샤넬 아니야? 보보글이 어디 있어?
어? 저 빨간 색깔은 뭐지? 와보라고!
어?
여기 보보글?
이게 보보글이야?
어.
아, 이 펭귄들이 보보글이야?
원래 보보글은 빨간색 길이야.
아, 빨간 색깔이야?
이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전설의 희망이 갖고 있는 돌이지.
응. 응. 어. 아, 그렇구나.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신, 산살링 산 우리가 보물 보물을 떠나야 해.
어디로 떠나?
바로 우리의 아지트로.
아지트가 어딘데?
바로 저기 멀리 있어.
응, 그럼 아지트로 출발할까?
좋아?
출발!
야! 누나가 이모가 운전해.
응?
자,
아, 운전하라고? 시안아, 다, 다 와가?
이모, 저기 우리 아지트가 보이는 것 같지 않아?
응. 어, 저기 우리 아지트가 보이는 것 같아.
빨리 가보자.
응.
여기 있어.
여기 보물들이 가득 있네.
응, 여기가 우리 아지트야.
와, 아지트에 진짜 보물들이 엄청 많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야, 언제 이렇게 많은 보물들을 잡은 거야?
바로 옛날에 우리 여섯 살 때 우리는 아지트로 꾸몄지. 그때가 정말 기억에 남아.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어? 이건
바로 현재의 돌이라는 거야.
현재의 돌?
이 세상의 전설의 돌, 뭐든지 금으로 바꿔주는 돌이야.
우와, 진짜
이걸 만들면 바로 이 온 세상이 나도 금이 되고 이모도 금이 될 수 있어. 나무도 금이 되고 다른 사람들까지 모두 다 금이 돼.
모두 다 금이 돼? 그럼 다 죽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금 조각상이 돼가지고 딱 멈춰. 그러니까
응, 어떻게 해야 돼?
만들지 않았지.
응, 그랬구나.
그리고 여기에도 있고 우리의 보물 여기 더 있어.
여기도 있다. 진짜 많다. 어,
이제 다른 보물도 찾으러 가볼까?
이제 어떻게? 응, 응, 가자!
클러쉬를 타고.
출발!
야!